넘어가겠습니다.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두 시 오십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아유, 시간을 너무 많이 허비했네요. 자, 다음 세 번째 주제 가겠습니다. 민주당의 현재 총선 예측 보시겠습니다. 아, 오늘 오전인가요? 민주당에서 이번 총선의 예상 의석을 내놨습니다. 어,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백사십삼 석 혹은 백오십삼 석 플러스 알파라고 했다고 합니다. 자, 민주당의 총선 의석 예측은 백오십삼 석 플러스 알파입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자, 어, 오늘 어, 보도입니다. 현재 판세 지역구 의석은 백삼십 석에서 백사십 석, 비례대표는 열세 석, 그러니까 백사십삼 석에서 백오십삼 석이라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의석수가 상당히 보수적으로 잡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우세하다. 경합지역도 오 퍼센트 이상 벗어난 경우에만 이렇게 포함을 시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삼십 석에서 백사십 석, 좀 약하게 잡은 거죠. 어, 민주당 혼자서 단독 과반이 가능할 수준이라고도 보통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에, 어, 조국혁신당의 표가 있겠죠. 조국혁신당까지 의석을 합치게 되면은, 어, 백육십오 석에서 많으면 백칠십 석 정도까지 얻을 수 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특히 그렇게 볼 수 있는 대표적인 게 정당 투표에서 국힘당을 찍겠다라고 하는 응답자 수가 삼십사 퍼센트에 불과한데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을 합쳐서 사십삼 퍼센트를, 어, 민주당과 조국신당을 찍겠다고 하는 사람이 사십삼 퍼센트에 달한다. 약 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난다라는 이런 조사가 지금 속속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적게 난 경우에는 삼 퍼센트, 많이 난 경우에는 십 퍼센트 이상 이 지지지역 차가 벌어집니다. 국힘당 지지 비율은 대략 삼십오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의 지지율은 조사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만 둘을 합쳤을 때 국힘당보다 적게는 삼 퍼센트, 많게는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납니다. 이런 것을 볼 때 비례대표의 경우에도 민주당이 열세 석을 가져간다면 조국혁신당이 약 열네 석, 많으면은 뭐 열일곱 석까지 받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
뭐 열일곱 석은 제가 볼 때 좀 너무 과한 것 같고요. 어, 볼 때는 한 뭐, 어, 역시 한 열세 석 혹은 열네 석 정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합치면은 백칠십 석 가까이 되는 거죠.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있다면 백칠십 석을 넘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을 보면은 좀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일단 백육십 석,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을 합쳤을 때 백육십 석은 넘지 않겠느냐. 자, 그리고 뭐 진보당이라든지 또는 뭐, 어, 그, 우리 그, 저 뭐죠? 예, 기본소득당이라든지 이런 다른 정당들까지 합치게 된다면 아마 좀 더 의석수가 나오지 않겠느냐, 뭐 이런 전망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의당은 아마 이번에 의석을 얻기 힘들 거라고 보더라고요. 자, 현재 전체적인 판세가 이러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민주당이 얻을 수 있는 최대치는 백오십삼 석 플러스 알파 정도가 될 거라고 보고요. 어, 좀 보수적으로 잡아서 그 정도고 조금 후하게 잡으면 좀 더 나오지 않을까. 근데 어, 뭐 이런 선거와 관련된 예상은 최대한 좀 줄여야 되기 때문에 좀 보, 어, 보수적 정도가 약간 부정적으로 보아야지 정확하기 때문에 백삼, 지역구 백삼십 석에 비례대표 열세 석, 그래서 총 백삼십, 백사십삼 석, 조금 잘 나온다면 단독 과반인 백오십일 석 이 정도가 될 것이다라는 그런, 어, 견해도 사실 좀 많아요. 적지는 않습니다. 자, 지금 상황은 그렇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뭐 압도적으로 이길 거다라는 그런 뭐 일부 언론의 보도는 일단 빗나간 거죠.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목표치 이백 석 이상, 여기는 좀 많이 부족합니다. 좀 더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고 밭갈이를 해야 될 상황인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갤럽 조사 결과인데요. 국민의힘 지지율이 삼십칠 퍼센트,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지지율이 삼십, 합쳐서 삼십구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근데 비례대표로 가게 되면은 사십 퍼센트를 훌쩍 넘는다고 하네요. 자, 어, 각 지역 판세를 좀 한번 보겠습니다. 계양을에서는 지금까지 다섯 차례, 아, 여섯 차례, 아, 다섯 차례, 예, 여섯 차례구나. 여섯 차례 여론조사가 있었는데 이재명 대표가 확실히 앞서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경기 분당에서는, 어, 안철수가 앞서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만, 아, 지금 현재 격차는 조금씩 줄고 있다라는 것이 대체적인 전망이에요. 어, 여기는 경기 분당을인데요. 보통 우리는 이 경기 분당을 좀 험지라고 생각하는데 아슬아슬아슬하지만은 김병우 후보, 민주당 후보가 조금 앞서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생각보다 김은혜가 지역구에서 크게 이 호감도가 없다고 해요.
경기 수원병은요, 김영진 후보와 방문규 후보가 있는데 지금까지 두 번에 걸쳐서 여론조사가 나왔고요. 두 번 다 김영진 후보가 앞서는 걸로 나옵니다. 부산 같은 경우에는요, 어, 지금 서은숙 후보, 이게 사실 부산진갑, 부산의 가장 가운데입니다. 부산 서면이 여기예요. 부산 서면. 자, 부산 서면의 여론조사를 해봤더니, 예, 서은숙 후보가 국힘당 후보한테 약간 뒤지게 나오는데 이 정도 편차는 얼마든지 향후 선거전에서 극복할 수 있는 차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서은숙 후보가 상당히 선전하지 않겠는가 조심스럽게 좀 생각을 해봐요. 어, 의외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상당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일단 부산 진 이 지역은 샤이 진보표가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정도 차이가 뭐 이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한다면 뚜껑 열어보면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경남 양산을 김두관 후보와 김태우 후보가 맞붙는데 둘 다 경남도지사 출신이죠. 지금까지 모두 네 차례에 걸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엎치락 뒤치락 합니다. 김두관이 앞서는 경우, 김태우가 앞서는 경우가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 최근 김두관 후보가 앞서고 있다는 여론조사가 슬슬 더 많다고 하네요. 경남 양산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젊은 층들이 많이 살아요. 특히 직장인들, 삼, 사, 오십 대 직장인들이 좀 많이 살기 때문에 어, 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 종로입니다. 곽상언 후보와 최재형 후보인데 지금까지 두 차례에 걸쳐서 여론조사가 있었고요. 여론조사 결과 곽상언 후보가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부산 북구갑인데요. 부산 북구갑 같은 경우에는 전재수 후보와 서병수 후보가 맞붙습니다. 총 세 차례에 걸쳐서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예, 전재수 후보가 많이 앞서는 걸로 나옵니다. 서병수 후보는 부산시장 출신이에요. 원래 지역구가 해운대 쪽인데 해운대를 이번에 장예찬한테 뺏겼죠. 뺏기고 난 다음에 이쪽으로 <laughs> 도망왔습니다. 그렇지만 안 되는 것 같네요. 자, 서울 중구 성동갑인데요. 여기서도 전현희 후보가 앞서는 걸로 나옵니다. 이 퍼센트 차이에 아주 아슬아슬한 대결을 벌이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어, 어떤 곳에서는 십 퍼센트 가까이 격차가 벌어지기도 합니다. 일단 전현희 의원이 앞서고 있는 걸로 봐도 될 것 같아요. 동작을은 좀 안 좋죠. 근데 현재 여론조사를 찾아보면은 어, 격차가 많이 줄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것이 뉴스토마토 여론조사 결과인데요. 어, 오 점 칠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납니다. 오 점 칠 퍼센트 정도면 어, 여론 뭐 격, 역전도 가능하지 않겠나라는 생각 해봅니다. 어, 동작을 지역에 밭갈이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특히 동작을 지역에서 밭갈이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적극 투표층에서의 지지율입니다. 적극 투표층 지지율을 하면은 어, 아주 미세하지만 유삼영 후보, 민주당 후보가 조금 더 많이 나온다고 하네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열심히 밭갈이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겠죠. 어, 특히 비례대표 투표에서 보면은 조국혁신당과 민주당의 합, 어, 합, 어, 지지율 합산이 어, 무려 사십삼 퍼센트가 나옵니다. 국힘당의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지지율을 좀 더 끌어올릴 수 있는 뭐 밑바탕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은 예, 경기 수원정입니다. 현재까지 두 번에 걸쳐서 여론조사가 나왔고요. 어, 여론조사 결과 김준혁 후보가 약간 앞서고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격차는 최근 조금 더 김준혁 후보 쪽이 어, 앞서 나가는다는 그런 조사가 좀 있긴 합니다. 하지만 뭐 이수정 교수 이 양반이 만만치 않긴 해. 예. 자, 어, 여기는 경기 용인갑입니다. 경기 용인갑은 두 차례에 걸쳐서 여론조사가 진행됐고요. 가장 최근에 여론조사 진행된 것은 어, 여론조사 공정, <laughs> 예, 수구 쪽, 예, 극우 매체죠. 이쪽에서 조사를 했는데 이쪽 조사를 하니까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격차는 좀 더 벌어진 걸로 보입니다. 삼월 십삼일과 삼월 십오일 이틀 동안 뭐 격차를 두고 여론조사가 진행이 됐는데, 예, 격차가 더 벌어지는 걸로 봐서 어, 국민의힘 이원모 후보, 이 윤석열이 내리 꽂은 사람이잖아요. 아마 좀 역부족이지 않겠느냐라는 뭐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어, 다음은 여주 양평인데요. 여기는 별 볼 일 없어요. 김선교, 예. 줄리의 고향이죠. 음. 경기 김포 갑 같은 경우에는요, 김주영 후보가 국힘당 후보를 어, 약간 앞서고는 있습니다. 어, 근데 좀 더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죠. 경기 이천 같은 경우 보통 민주당이 좀 불리한 지역구인데 현재 오 퍼센트 정도 차이로 앞서고 있고요. 인천 부평갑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가 넘게 노종면 후보가 앞서고 있습니다. 이 와이티엔 노종면 그, 그분 맞아요. 자, 경기 김포을인데요. 여기 아마 제가 알기로는 홍철호가 아마 여기 옛날 이쪽 국회의원이었던 거 알고 있는데, 어, 지금 민주당 후보가 앞서고 있습니다. 사 퍼센트 앞서고 있고요. 어, 경기 이천 여기 아까 같은 게 나왔네요. 예.
부산 사하갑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 후보가 국힘당 후보를 십오 퍼센트 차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부산에서는 드문데요. 이렇게 민주당 후보가 오십 퍼센트 이상 지지를 받는 데는 쉽지 않습니다. 비슷한 지역구로 경남 김해 을이 있는데요. 김정호, 현역 의원이죠. 김정호 의원이 국힘당 의원을 십오 퍼센트 이상 앞서고 있습니다. 자기들 딴에는 여기가 김해 을 여기가 자기들 딴에 뭐 해볼 만한 곳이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예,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자, 이 밖에 시흥, 부천, 용인, 어, 그 다음에 연수, 을 이런 지역에서 민주당 후보들이 앞서고 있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현재 민주당 지지, 어, 지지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요. 제가 볼 때는, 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지지율을 끌어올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어, 그렇게 본다면, 음, 특히 지금 보면은 그래요. 지금 경기도 쪽에, 어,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어, 경기도의 민주당, 어, 천 전체 그 국회의원 의석이 오십팔 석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중에서 약 오십 석 정도가 민주당한테 유리하게 흐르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한 여덟 석 정도도 민주당이 확실하게 뒤진다라고 하는 것은 한 두세 곳 정도, 가평, 양평, 양평 뭐 요 정도고요. 어, 나머지 지역에서는, 어, 민주당이 약간 뒤지고 있는 것도, 어, 약, 그, 이제 경합 지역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경우에 따라서는 글쎄 한 뭐 대여섯 석 정도를 빼고는 경기도는 석권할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자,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시고요. 어, 자, 어, 제가 오늘 <clears throat> 후원해 주신 분들 소개해 드려야 되는데, 음, 후원해 주신 분의 자료가 <laughs> 날아가 버렸나요? 아이, 참네. 요새 이게 지금 뭐 하는 게 하나씩 그러네요. 자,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어, 그러면은, 예, 잠시 좀 한, 제가 좀, 예, 숨 좀 돌리고 올게요. <laughs> 네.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사실은요, 제가 오늘 광고를 해야 돼요. 광고가 뭐냐면요. 오늘 제 광고가 <laughs> 사실 이 명란젓입니다. 명란젓. <laughs> 명란젓이거든요. 사실 어, 두 번째 주제를 하고 난 다음에 광고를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오늘 소개를 하는, 드린 광고 이거는 음, 장용진 쇼, 음, 장용진 쇼핑몰, 예. 장용진 쇼핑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건데요. 아, 짜라. 음. 원래는 이게 내가 두 번째 주제 끝내고 세 번째 넘어오기 전에 이걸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두 번째 주제 끝나고 이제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갈 때 브릿지 나가는 게 본래는 이게 아니었거든요. 근데 어, 노무현 대통령 관련된 그게 이제 브릿지가 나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방, 예, 광고 준비하다 그냥 울컥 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합니다. <laughs> 예, 제가 오늘 소개해 드려야 되는 건요, 명란시대라고 하는, 예, 명란 제품입니다. 이게 음, 러시아산인데요. 러시아산은 대부분 동해에서 잡힙니다. 그러니까 사할린 쪽, 이쪽에서 잡히는 그런 음, 명란인데요. 이게 보통 명란이 참 많이 짜잖아요. 소금이 많이 너무 많이 절여져 가지고. 근데 이거는 어, 뭐 그런 대로 괜찮아요. 제가 원래 명란 되게 좋아하는데, 음, 원래는 그래서 그냥 맹것으로도 먹어요. 근데 오늘은 제가 지금 특히 제가 이 김에 싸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늘 이 김이, 예, 좀 많이 짜네요. 보니까 명란은 별로 안 짜요. 그러니까 그 왜, 어, 명란은 별로 안 짜고 명란 정도는요 그냥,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평소 이렇게 명란을 김에 싸서 잘 좀 먹는데, 음, 김이 좀 짜네. <laughs> 어, 장용진 티비 쇼핑몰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걸 오늘 제대로 광고를 해야 되는데 오늘 두 번째 광고라서 나름 이게 저 사장님 이 후원에 이 광고 넣어주신 사장님 되게 신경 써서 넣어주셨을 텐데 제가 오늘 첫 번째 주제를 너무 이렇게 욱해서 하다 보니까 광고를 미처 못했네요. 네. 근데 아 이게 참 맛있네. 이게 제가 음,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밥이랑 먹어서 같이 먹는 밥 반찬이긴 한데 다른 반찬 없이 이걸로도 먹어지겠네요. 음. 원래 그 제가 아까 두 번째 광고를 하려고 밥도 탁 데펴놓고 했는데, 음, 두 번째 제가 욱하는 바람에 음, 광고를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마치기 전에 광고를 하는 거고요. 어, 이 명란 그 광고 의뢰해 주신 사장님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어, 어, 다음에 따로, 따로 한 번 더 광고해 드릴게요. <laughs> 자, 이게 가공을 한 데는 어, 강원도 고성지방이라고 해요. 음, 그러니까 옛날에는 우리 동해안에서 잡아와가지고 고성이나 뭐 속초 이런 데서 가공을 했는데 요새는 좀 더 멀리 러시아 쪽에서 잡아와가지고 고성에서 가공을 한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국내에서 가공하는 제품도 사실 되게 드물대요. 그 해외에서 다 가공해서, 특히 중국에서 가공해서 들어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그나마 이제 국내에서 하는 거라서 좀 믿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해 봅니다. 음, 이게 국내 가공이 왜 중요하냐면 소금 양이 적어요. 요새 그 살찐다고 소금 안 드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이렇게 소금이 많이 안 들어간 이런 어, 명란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이 지금 그 안내문을 보니까 이거는 소금을 쓴 게 아니라 해양심층수를 썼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보니까 약간 짭조름하긴 한데 너무 짜거나 그러지는 않네요. 이게 소금이 아니라 해양심층수를 써서 가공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느냐는 생각이 듭니다. 어, 잼소피아님, 먹고 싶다 라고요. <laughs> 예, 그렇군요. 예. 자, 자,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김광주님, 욱하지 마세요, 장 기자님. 예, 욱 안 해야죠. 네, 욱하려고는 안 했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어, 제 마음 한쪽에는 여전히 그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죄책감이 있습니다. 음, 내가 진실을 보도를 해야 되는데 내 편하자고 어, 기계적 중립 지키려고 했던 거, 그때 얼마나 외로우셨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해요. 그래서 나도 그분의 그 참 황망한 선택에 어, 알게 모르게 압력을 보탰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그래서 제가 안 울려고, 이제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 관련된 얘기를 하다 보면 자꾸 이렇게 울컥울컥해요. 그래서 눈물 보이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반대로 이제 확 이제 핏대 올라가더라고요. <laughs> 자, 설지님, 울다가 밥 먹고. <laughs> 아이, 참네. 아이, 자, 그걸 또 꼭 집으십니까? <laughs> 네. 아르누보님, 명란 밥만 있어도, 명란하고 밥만 있어도 한 그릇이 뚝딱 되죠. 자, 자, 오밤중의 뉴스, 오늘 제가 참, 어, 들쭉날쭉했습니다. 예. 제 방송 함께 해주신 분들, 어, 제가 늘 들쭉날쭉하지 않게, 어, 좀 이렇게 평정심을 가지고 진행하겠다, 그렇게 하겠다, 그렇게 하겠다 제가 늘 약속을 드렸는데 오늘도 약속 지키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음, 변명입니다만 저로서는 항상 그 죄책감 때문에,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죄책감 때문에 어, 그쪽 얘기만 나오면은 좀 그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자, 오밤중의 뉴스 오늘은 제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저는 어, 내일 이 시간에 또 여러분 찾아뵐게요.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 후원해 주신 분들 되게 많으시네요. 슈퍼챗 보내주신 분들, 예, 권영님, 양문석, 저도 용서가 안 되네요 라고 하셨고요. 제이윤희님께서는 힘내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어, 슈퍼챗 보내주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예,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어, 제가, 음, 욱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저기 후원해 주신 분들 이 명단을 제가 좀 날려먹은 것 같습니다. 아, 후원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요, 오늘 소개 못 드린 분들은 내일 모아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밤중의 뉴스 오늘은 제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자, 저는 어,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십시오. 어, 내일 뵙겠습니다.